올해 여름은 예년보다 기온이 훨씬 높고 열돔 현상까지 겹치면서 전국적으로 기록적인 무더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아침부터 밤늦게까지 30도를 웃도는 날씨가 계속되면서 우리 몸이 쉽게 지치고 탈수되기 쉽습니다. 이로 인해 온열질환자가 빠르게 늘고 있다는 통계가 발표됐습니다. 질병관리청에 따르면 올해 5월 중순부터 7월 초까지 집계된 온열질환자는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약 1.3배 증가해 524명으로 나타났습니다. 사망 사례도 벌써 3건이나 보고됐습니다. 온열질환은 예고 없이 갑자기 찾아올 수 있기 때문에 특히 어르신들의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온열질환에는 열사병, 열탈진, 열경련 등이 포함됩니다. 몸 안의 수분이 빠르게 소모되고 체온이 급격히 올라가면서 현기증과 구토, 의식저하가 올 수 있습니다. 특히 65세 이상 어르신들은 체온 조절 기능이 떨어지고 갈증을 느끼는 신호도 늦게 나타나기 때문에 조그만 방심해도 치명적인 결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어르신들께서는 폭염주의보나 폭염경보가 발효되면 낮 시간대에는 무조건 야외 활동을 자제하셔야 합니다. 특히 오전 12시부터 오후 5시까지는 가급적 외출을 삼가시는 것이 좋습니다. 실내에 계시더라도 환기를 자주 시키고 선풍기나 에어컨을 적절히 활용해 체온을 관리해야 합니다. 또 규칙적으로 물을 드시고 식사 때뿐 아니라 목이 마르지 않더라도 한 컵씩 천천히 물을 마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실내 온도를 26도 이하로 유지하면서 가벼운 옷차림과 충분한 휴식을 취하시는 것을 권장합니다. 만약 어지러움, 심한 두통, 구역질, 몸에 힘이 빠지는 증상이 나타나면 즉시 서늘한 장소로 이동하시고 옷을 느슨하게 풀어 체온을 낮추셔야 합니다. 미지근한 물수건으로 몸을 닦아주시고 증상이 조금이라도 심각하다고 느껴지시면 주저하지 말고 바로 119에 신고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물을 자주 마시고 한낮에는 쉬고 몸이 이상하면 즉시 도움을 요청한다. 이 세 가지 약속이 올여름 어르신의 건강을 지키는 가장 중요한 수칙입니다. 이번 폭염은 앞으로도 당분간 계속될 전망입니다. 각 지자체에서도 무더위 쉼터를 운영하고 있으니 가까운 행정복지센터나 동사무소에 문의하셔서 더위에 대비하는 방법과 쉼터 위치를 꼭 확인해 두시길 바랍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나 하나쯤은 괜찮겠지라고 생각하지 않는 것입니다. 올여름 뉴스토스가 끝까지 함께하겠습니다. 어르신들 모두 안전하고 건강하게 여름을 보내시길 바라며 오늘도 평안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